어렵다 이거. 자, 일단 꼬집기 잠깐. 아, 죄송합니다. 잠깐, 잠깐. 강수 이제 앞으로 점프하면 된다. 지금 안 된다. 빠지면 이제 죽는 거다 그냥. 뒤에 블랙홀 있다.
어!
바로 뜨네.
맞다.
강수 고수 봐봐라. 고수. 고수 고수. 초고수. 제발 초고수. 초고수. 꽃미남.
으흐.
사랑하는 cute.
으. 으.
꽃미남. 문성이 잘생긴 강수리 너무나 못생긴. 왜? 문성이 아 cute 꽃미남 강수리 못생긴 강수리 얼굴 너무 못생긴 강수리 얼굴 너무 못생긴 강수리 얼굴 너무나도 잘생긴 문성이 문성이 꽃미남 꽃미남 문성이 너무나 잘생긴. 살았다. 강수 블랙홀 봐봐라. 뒤에 있었네. 아, 깼다.
야, 급했다.
공중고개 이거 어렵다. 공중고개. 자, 일단 승리 표현을
알파리.
강수야 이렇게 방하는 게 이렇게 해가지고 강수는 못생겼다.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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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이거 잘 강수이 굴리는 게임이다. 참고로 못 굴리면 지는 기다. 잠깐 잠깐 잠깐, 왜 옆으로 가노? 잠깐 잠깐 잠깐.
오, 아, 빨다, 씨.
시작하자마자 들어가네. 문성 잡으면 영원히 cute 꽃미남. 강수 새로운 계정으로 할까? 아니면 이 계정으로 할까?
맘대로 쓰요.
아, 강수 이 계정으로 할까? 새로운 계정으로 할까?
그 정도로.
알았다. 강수 못 찾겠지.
여보세요. 뻥튀기 팝니다, 뻥튀기.
못 가.
뻥튀기 팝니다, <laughs> 뻥튀기. 앞에서 맙니까, 손님?
아이고, 뻥튀기 하나 주시오.
<laughs>
빨리.
맙니까, 손님? 지금 불도가 뭐합니까, 지금?
빨리 주세요, 빨리.
문성이 잡으면 영원히 cute 꽃미남, cute 꽃미남, cute 꽃미남. 너무 잘생겼다. 아이고 못생겼네 제발아. 아이고 못 잡고 저 올라오는 애 아무도 없네. 강수리 아이고 찾지도 못하네.
무슨 강수 찾아보면 정말네.
강수 이것도 어렵다. 나는 대포 그 가야겠다. 대포 강수이보다 먼저 가야겠다. 빨리 빨리. 대포 갑니다.
발사! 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강수 진짜 잘 봐라. 나 따라와라. 난 모른다. 강수이 한 번 놓치면 망하는 거다 이제. 나 혼자 가야겠다. 당연히 가운데. 오케이, 아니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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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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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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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빨리, 빨리. 제발. 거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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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제발. 뭐야?
응.
아, 내 승자 아니. 난 대포 간다. 꽃미남 온성이 강수리 못생긴. 이것도 재밌네. 강수리 못생긴 너무나 못생긴. 자, 오케이, 정확하게 착지했다. 아이고 못 오네 결국. 강수리 그 차에 그 부딪히면 안 된다 이거는.
알고 있대.
건너라 친구들이랑 똑같다. 자, 이때 가자, 이때 가자, 이때 가자, 이때 가자. 타이밍 놓치면 안 되고. 자, 잘생겼고.
아!
죽었나?
죽었대.
불쌍하고. 너무 못생겼고. 죄를 인정하고. 잠깐, 잠깐, 잠깐. 후짜, 후짜, 짜, 짜, 짜. 한 턴 뒤에 가야겠다. 너무 무섭다.
그렇지.
강수 클리어. 클리어. 강수 불난다, 물.
뭐, 불리고 다니나. 밤 오줌 싼데. 밤 오줌 싼데. 야야, 밤 오줌 싼데. 불리고 다니면.
강수 머리 불난다. 나는 거기로 강수 문성이 잡으면 영원히 꽃미남 인정한다. 여기 뭐, 아까 여기 뭐 있었는데. 강수 여기 뭐 있었지 않나?
모르겠노.
뭐 블록 밟으면 사라지는 거 있었는데.
모르겠대.
이것도 재밌다. 이거 1등 하면 재밌는데. 안 알려준다, 벌칙은. 법칙은 안 알려준대. 어떻게 하는지 아나?
모른대.
자, 하면 안다. 자, 걸리면 이제. 강수이 걸렸나?
안 걸렸다.
걸리면 못생김.
아, 안 걸렸다.
오케이, 한 못생김. 안 걸렸다. 제발, 제발 안 걸리면 문생 영원 고민합니다. 인정하나?
인정하는데.
이거 깨면 인정해라. 한 번도 안 넘어지고. 제발, 제발. 1, 2, 1, 2, 3. 강수 몇 번 걸렸노?
역사만 걸렸다.
몇 번이고? 그 너무 못생겼겠네.
100번, 1000번, 만번.
잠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또 땡인데.
들어갔나? 5, 4, 4. 들어갔네, 그래도. 그럼 코인 준대, 코인. 코인 준대.
정말 시계나 끌려가나?
강수이가 모르는 곳으로 따라오지 마라. 로켓, 아, 이것도 재밌다. 강수이 추억이 기억나나? 강수이가 못할 기다. 이거 하면 강수이 진짜 인정할게. 문생천재, 문생천재, 문천.
무슨 바보.
여기 문생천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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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생천재.
아야, 따.
강수이가 새로 나온 거다. 문생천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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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생천재.
뭐,
강수이가 새로 나온 거다.
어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빠지면 안 되네.
잠깐, 잠깐, 잠깐. 오케이.
빠지면 안 되네.
잠깐, 잠깐. 발사된다. 제발. 제발.
아, 죽었다.
오케이. 하, 역시 꽃미남 맞다. 아이고, 초보님 어디 갔나? 아이고, 초보야.
아예.
아이고, 불쌍하네.
못생긴 고수님.
이거는 재밌지. 강수 이거 기억나나?
깝새끼.
기억나나? 구멍 속으로 빠지는 거. 이것도 재밌다. 구멍 속으로 빠지는 거, 여기.
기억날 끼다. 자, 구멍 속 들어가고 구멍 빨리 찾아. 어디고? 구멍 어딨노? 어디 있다. 여기 있다. 구멍 어딨노? 구멍 찾아라, 구멍. 구멍 어딨는데?
뭐 죽었다.
아, 구멍, 구멍. 아, 이거 좀 어렵네.
맨날 또 내가 가노.
따라오지 마들. 탱크에 간다, 탱크. 와, 멋지다, 여기. 야, 여기 문 열리나? 난 여기 들어갔는데. 아무것도 없네. 나 찾아봐라.
연필 깎기 없나?
아이고, 못 찾네. 항상 이거 굴리는 거다, 이거. 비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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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라. 강수리 어딨노?
비키라.
자, 간다, 빨리 내려가라. 빨리 내려가자. 아, 좀 비키라. 아, 좀 비키라니까. 강수리 나보다, 강수리 hi. 나도. 강수리 hi. 나보다 먼저 내려가네. 용서할 수 없다. 일로 와. 공중에 뜬다, 갑자기. 공중에 뜬다, 갑자기.
있어.
강수리 나도 간다, 나도 간다, 나도 간다.
나 무슨 내렸다. 이런 무슨 내렸다.
오케이. 다시 얼굴이 못생긴 건 강수리 있네, 강수리. 강수리 있네. <laughs> 아이고. 여러분, 강수리가 흔한 사람입니다.
아, 깜짝 어디로 더 녹아야 되겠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laughs> 또 녹아있나?
하면서 가라. 하면서 가라. 계속 신고해야겠다, 이게. 112 어디 갔노? 112. 한, 112,
아니
여기에서 구독 눌러. 여기에서 좋아요 눌러줘.